기자 시사회를 하지 않기로 했던 것은 많이 안 올까 봐 어차피 뻔한 영화 아니겠는가 하는 인식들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관객, 유가족부터 만나고 싶었고요. 첫 번째는. 이 영화는 과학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우선 그 당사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유가족과 먼저 만나고 싶었던 이유가 컸고요. 그러다 보니 4월 16일이 곧 다가온 것이고요. 예. 그리고 과연 우리가 기자시사를 한다고 기자 분들이 영화에 대한 기사를 써서 보통은 이제 홍보의 목적이잖아요. 예. 그렇게 해 주시겠는가? 예, <laughs> 그런 의문도 있었습니다, 솔직히. 여러 가지 이유로 기자 시사가 급하지는 않다. 우선 유가족을 만나고 일반 관객을 먼저 만나는 게 좋겠다, 이 영화는 특별히. 그리고 그 관객의 힘으로 혹은 영화 자체의 힘만으로 가자. 애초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기자 시사를 혹은 간담회를 한다면 나중에 하자. 당장 홍보의 목적으로 영화를 상업 영화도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제작 의도 자체가 홍보의 목적으로 먼저 기자 시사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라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한 거고요. 마지막.